이번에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헬퍼 편입니다. 와, 헬퍼 진짜 너무 궁금한 게 많죠? 저도 이제 맨날 말씀드리면서도 헬퍼 우리 실장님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면 늘 뭔가 새로운 부분이 나오고 더 궁금해지는 부분들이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헬퍼 그 관련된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가 작년 하반기부터인가요? 새로운 제도가 또 생겼죠. 이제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이미 마감된 날들도 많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신청을 해주시는 헬퍼, 일반 헬퍼님과 이제 베테랑 헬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 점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고 나머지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을 안내를 드릴 텐데요. 일반 헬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촬영에서 동행해가지고 함께 해주시는 헬퍼님 들을 일반 헬퍼님, 베테랑 헬퍼님은 베테랑 헬퍼님이 준비하신 차, 베테랑 헬퍼님이 운전도 해주시고 주유비도 무료고 촬영 끝나고 샵까지 다시 신랑님 신부님 모셔다 드리는 것까지 다 하는 게 베테랑 헬퍼님입니다. 베테랑 헬퍼님들은 어, 아무래도 가장 경력이 많으신, 선호도가 정말 높은 우리 헬퍼님들이고요. 일반 헬퍼님들도 물론 당연히 경력이 많고 정말 요즘 지정도 되게 많으시지만 그 차량 운전을 하시냐 안 하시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일반 헬퍼님은 우리 고객님께서 준비된 차에 같이 이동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베테랑 헬퍼님은 베테랑 헬퍼님께서 두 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촬영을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운전까지 다 해주시는 서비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베테랑 헬퍼님들이 준비하신 차는 다 베테랑 헬퍼님들의 차인데 다 에스유브이급으로 차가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훨씬 더 편하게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집중! <laughs> 그래서 어, 오드리 테일러에는 베테랑 헬퍼라는 것이 있고 그 베테랑 헬퍼는 그냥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몸만 가면 촬영이 끝날 때까지 굉장히 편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헬퍼다. 물론 일반 헬퍼님도 가능은 하지만 다른 점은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준비한 차에 함께 동승해서 이동하셔야 되고 촬영 끝나도 이제 헬퍼님을 다시 샵으로 모셔다 주셔야 하는 그렇게 두 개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비용도 차이가 있어서 비용은 이제 저희 상담팀에 문의 주시면 한 번 더 안내 드리고 차이점 관련된 안내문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편안하게 촬영에만 집중하고 싶다, 뭐 대부분이 그러시겠지만 그렇다면 베테랑 헬퍼님들 너무너무 추천이고요. 막 무조건 필수 정해져 있어요. 저희가 네 분까지만 가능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지금 마감된 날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고민은 어, 결정만 늦출 뿐이니 늦지 않게 신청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에 베테랑 헬퍼님 상품이 있고 차량 렌트와 기, 기사님 운전 이렇게 두 가지로 또 나뉘어요. 이건 또 뭐냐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베테랑 헬퍼님들은 네 분밖에 안 계시다 보니까 이미 마감이 되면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차량을 가지고 계신 기사님들을 섭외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비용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왜냐면은 이분은 차량 렌트 기사님이 오셔서 운전을 해주시고 거기에 헬퍼님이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베테랑 헬퍼님과는 비용적인 차이도 진행되는 부분도 조금 다른 점, 기사님이 오시는 거니까 그게 좀 달라서 만약에 마감이 됐다고 하면 저희가 요 부분 차량 렌트 기사님에 관련된 부분도 한 번 더 안내를 드리고는 있으니까 같이 비교해 보시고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마감되기 전에 베테랑 헬퍼님을 하시는 게 사실 제일 좋긴 하지만 이미 지금 마감된 날들은 이렇게 차량 렌트 신청하신 분들도 되게 있거든요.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일반 헬퍼, 베테랑 헬퍼, 그 다음 차량 렌트 기사님 어, 이렇게 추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그 부분 상세하게 또 저희가 정리된 내용도 있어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그 안내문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블로그에도 나와 있고 저희가 예약 시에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안내문. 자, 그리고 헬퍼님 지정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되죠. <laughs> 헬퍼님 지정 가능하고요. 지정을 하면 우리 헬퍼님의 스케줄을 빼야 하기 때문에 지정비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헬퍼님 지정도 좀 이렇게 베테랑 헬퍼님 지정을 하셔야 되는 분들 혹은 그냥 일반 헬퍼님으로 지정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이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문의 주시면 한 번 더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희가 메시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헬퍼님들은 다섯 시간 기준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이제 시즌, 촬영 시즌 있죠. 삼월부터 뭐 칠월 중순까지, 그 다음에 뭐 구월부터 십이월 중순까지 이렇게 시즌 기간 안에는 세 시간 촬영하셔도 동일하게 다섯 시간까지의 비용이 발생이 되고요. 비용은 다섯 시간 이내의 기준으로 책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비용을 아예 저희 오드리테일러 그 상담팀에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금액 관련해서 한 번 더 안내를 드리기는 해요. 그래서 모든 기준은 촬영 시간 기준 다섯 시간 기준이며 다섯 시간이 넘을 시 그 다섯 시간 일 분부터라도 사실 추가 비용이 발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금액에 대한 정확한 안내는 상담팀에 물어봐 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모든 이런 베테랑 헬퍼, 뭐 차량 렌트, 그 다음에 일반 헬퍼님에 관한 비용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내용들은 사실 예약을 하실 때 저희가 안내문을 글이 좀 많긴 하지만 미리 꼭 보내드려요. 그래서 혹시 아직 안 읽어보셨다면, 받으셨는데 아직 확인은 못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헬퍼님이 없으면 드레스 선택에 제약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헬퍼님이 없으면 드레스 선택에 제약이 있다기보다는 제약이 있는 걸까요? 만약에 이럴 수 있어요. 한 벌만 입으시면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한 벌만 입으시고 만약에 뭐 옷 환복을 하면 캐주얼 복장으로 입으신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신다면은 사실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입고 가시면 되니까. 그런데 만약에 헬퍼님 아예 없이 뭐 의상 두 벌 정도 하실 거고 신랑님도 갈아입으실 거고 이렇다면 조금 힘드시긴 할 거예요. 안 된다기보다는 왜냐면 그 드레스 핏을 예쁘게 잡아줄 사람이 없고 뭐 친구분이 혹시나 간다고 하시더라도 드레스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분들이 가셔야지만 예쁜 핏이 나오는 건데 그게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예쁘게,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리고 내가 피팅 때 입었던 그 핏의 느낌으로 진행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리고 뭐 드레스 핏도 그렇지만 촬영을 하시면 어쨌든 헬퍼님의 많은 케어가 필요해요. 제주도는 온전한 그런 육지처럼 뭐 가만히 있어도 바람이 안 불고 뭐 이런 곳은 아니잖아요. 바람도 많이 불고 변수가 많다 보니까 그런 케어들을 헬퍼님들이 거의 다 해주시기 때문에 드레스의 어떤 어, 선택에 제약이 있다기보다는 전반적인 촬영 자체가 좀 덜 매끄러울 수 있는 점? 음. 근데 왜 육지도 촬영하면 헬퍼님 필수잖아요. 드레스샵에서. 그것처럼 사실 저는 거의 필수라고 생각은 해요. 이제 뭐 선택사항이긴 하지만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래서 드레스의 선택에 대한 제약이 있다고 보긴 어렵지만 아무래도 좀 고객님들께서 감수하셔야 될 부분들이 되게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들. 근데 뭐 한 벌 입으시면 상관없어요. 한 벌 입으시거나 뭐 이런 거면은 크게 문제 없고, 뭐 만약에 드레스 한 벌, 원피스 한 벌 뭐 이렇게 입으신다. 그리고 상관없어요. 드레스 입고 가시면 되니까. 네, 만약에 순서가 바뀌면 조금 힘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뭐 그런 식으로는 괜찮아요. 헬퍼님이 어디까지 도와주실까요? 헬퍼님이 해주시는 거는요, 의상 환복은 당연히 들어가죠. 의상 환복, 그리고 이제 촬영의 시간이 되고 이제 의상에 맞는 헤어 변형도 해주시고요. 중간중간 촬영 보조, 막 뭐 드레스를 이렇게 잡아주신다거나 촬영하실 때 촬영 보조도 해주시고 뭐 그런 부분들을 다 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상 촬영을 정말 매끄럽게 진행을 도와드리는 분이 헬퍼님입니다. 그래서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두 분이서는 온전히 촬영에 집중하셔야 되고 작가님도 두 분을 예쁘게 담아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생기는 무수한 어떤 케어들은 헬퍼님이 아니면 사실상 누군가 해주기는 어렵죠. 그래서 아무래도 헬퍼님은 전체적인 촬영을 굉장히 다 매끄럽게 도와주는 부수적인 많은 것들을 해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헬퍼님께서 사진 촬영을 해주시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헬퍼님들께서 사진 촬영을 해주시는 게 필수 역할은 아닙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헬퍼님들은 의상 환복을 도와주시고 뭐 헤어 변형을 도와주시고 촬영 보조를 도와주시는 분은 맞습니다만 촬영까지 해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을 좀 누군가 그래도 같이 좀 자연스럽게 남기길 원한다라고 하시면 어, 헬퍼님께 좀 부탁을 좀 해주시면 헬퍼님이 중간중간 고객님을 케어하시는 중간중간 가능하다면 이제 촬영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고객님 폰으로 찍어달라고 하시면 사실 그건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혹시나 촬영하다가 훼손이 되거나 뭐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헬퍼님 폰으로 찍어서 보내드리더라고요. 뭐 에어드롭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리더라고요. 그런 식으로는 해드리는데 막 무조건 필수 안 찍어주셨어요 막 근데 원래 찍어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꼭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촬영 중간중간 시간이 되면 저희 좀 찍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시면 헬퍼님들이 가능한 선에서는 다 해주시니까 응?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헬퍼님께서 일 인용 텐트 가지고 오실까요? 그건 필수가 아닙니다. 응. 대부분 일 인용 텐트는 작가님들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좀 있으신 것 같기는 한데 필수로 뭐 헬퍼님들이 가지고 계셔야 되는 소품들 중에 하나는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베테랑 헬퍼님들도 동일하세요. 차를 준비하시는 거지 뭐 막 텐트까지 준비하시거나 뭐 이렇지는 않기 때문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대부분 뭐 차 안에서 잘 갈아입으시기도 하고 혹은 작가님들이 준비하신 텐트에서 갈아입으시기도 하니까 헬퍼님 준비사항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헬퍼님이 액세서리 따로 챙겨오시는 거 있나요? 아마 헬퍼님들마다 다른데 이것도 뭐 무조건 챙겨야 되는 것들은 아니기도 하고 저희 샵에서 나가는 그런 헤어 액세서리나 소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챙겨가시지 개인적인 것들을 챙겨가시는 거는 거의 이제 필수 사항은 아니에요. 근데 헬퍼님들마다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요. 워낙 샵에서 저희가 챙겨드리는 게 있다 보니까 그걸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헬퍼님이 의상 소품을 반납을 해주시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아닙니다. 헬퍼님들이 의상 소품을 필수로 반납해 주시진 않으세요. 근데 뭐 베테랑 헬퍼를 하셨다거나 하면은 어쨌든 같이 샵으로 오시기 때문에 그때 이제 같이 보고 뭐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긴 하겠지만 의상의 반납까지 다 해주시진 않아요. 왜냐하면 의상의 반납은 이제 고객님이 해주셔야 되는데 혹시라도 만약에 뭐 헬퍼님이 하셨다가 훼손이 되거나 혹시라도 뭐 분실이 있거나 하면은 책임 소재 여부도 조금 있기 때문에 어, 고객님들께서 안전하게 잘 반납함에 잘 두고 가주시면 되고요. 헬퍼님들께서는 해주시지 않으니까 그 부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헬퍼님에 관한 내용은 사실 이 정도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베테랑 헬퍼님이 생겼다는 부분, 그리고 생각보다 어, 마감이 빠르다는 거, 그래서 너무 늦지 않게 신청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과 그리고 지정 가능한 점. 지정은 가능합니다. 가능하지만 비용이 발생되니까 그것도 따로 오드리테일러 상담팀에 문의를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헬퍼님은 생각보다 좀 장황해지기는 했지만 선택사항이 아닌 정말 필수사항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좀 매끄러운 촬영을 원하신다면 저는 꼭 추천드리는 곳 중에 하나이기는 해요, 헬퍼님. 그리고 마감이 되면 배정이 안 될 수도 있고 당연히, 그리고 저희 소속이 아닌 뭐 파견 회사에서 오시기도 하고, 물론 파견 회사에서도 제일 잘하시는 분들이 저희랑 계약은 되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늦게 하시면 하실수록 그런 부분들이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어서 고민하신다면 저는 선택을 좀 드려요. 저희 원장님 같은 경우도 드레스 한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헬퍼님을 하세요 라고 하실 정도거든요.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고 저희가 교육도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행에 있어서는 정말 크게 문제없이 더 재미나게 예쁘게 촬영을 하실 수 있어서 헬퍼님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고 고민 중이시라면 아, 생각보다 굉장히 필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이구나 라는 것들을 좀 염두에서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요. 촬영의 결이 달라지고 그 완성도가 달라집니다. 촬영의 완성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추천하는 그런 옵션 중에 하나라는 거를 꼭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 헬퍼님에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 할게요. 정말 먼 길 오셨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헤어 메이크업 관련된 내용인데요. 헤어 메이크업 하면서 생화부케도 살짝 같이 말씀드리긴 할게요. 그 헤어 메이크업 샵 어디예요? 뭐 멀리 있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오드리테일러 안에 헤어 메이크업 샵이 있죠. 그 건물 안에 같이 있기 때문에 뭐 어디 따로 멀리 안 가셔도 됩니다. 다만 이제 오드리테일러 안에 있는 아름다움 헤어 메이크업이라고 이제 저희 샵 이름인데요. 같은 곳이에요. 저희 같은 곳이에요. 오드리테일러 아름다움 헤어 메이크업 같은 곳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장소는 본관, 신관 이렇게 잘 다 배치가 되어 있으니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곳이다. 오드리 테일러의 헤어 메이크업 샵은 아름다움 헤어 메이크업 샵인데 오드리 테일러와 같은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헤어 메이크업 소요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헤어 메이크업 소요 시간은 두 시간입니다. 근데 그 두 시간 중에서 사실 신랑님의 시간은 정말 많이 짧은 편이고요. 이십, 삼십 분 내외면 신랑님들은 정리가 되시고 이제 그 나머지 시간, 총 시간은 이제 우리 신부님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어, 시간이 발생되셔서 그래서 어, 예약을 하실 때 촬영 시간 기준으로 세 시간 전 예약이 들어갑니다. 헤어 메이크업 시간 두 시간, 이동 시간 한 시간을 잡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소요 시간은 그 정도 걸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 지정할 수 있나요? 요즘 지정에 관한 문의 진짜 많아요. 지정 가능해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쌤들 계시면 문의 주시면 스케줄 가능하면 저희가 지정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건 역시 실장님들의 시간을 빼는 거기 때문에 지정비가 발생되는 점, 그래서 자세한 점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안내 드리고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촬영 시 헤메 변형 출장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 요즘에 진짜 많아요. <laughs> 가능해요. 생겼어요. 헤어 메이크업 변형 출장이라는 게 생겼어요. 물론 헬퍼님들이 변형해 주십니다. 변형 못 하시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잘 해주시는데 정말 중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뭐 나는 정말 드레스가 중요해, 난 작가님이 중요해, 이런 것처럼 난 헤어 메이크업이 정말 정말 중요해 라는 고객님들이 진짜 많으신데 그 고객님들은 변형 따로 신청하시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내 헤어 메이크업을 해주신 분이 현장에서 상황에 맞게 좀 더 더 디테일하게 봐주신다고 하면 그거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이 부분도 어, 헤어 변형 출장 비용이 따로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모든 건 다 저희 상담팀에 문의 주시면 정리된 내용을 저희가 한 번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헬퍼님의 헤어 변형과 헤어 변형 출장의 차이는 가장 큰 건 사실 정말 담당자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헤어 헬퍼님들은 당연히 변형해 주시죠. 변형해 주시고 이렇게 현장에서 가능한 스타일들을 최대한 다 해주시는데, 헬퍼님들이 하는 거는 헤어 변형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의상도 봐주셔야 되고 촬영 보조도 해주셔야 되고 뭐 헤어 변형도 해주셔야 되는 거고, 어, 난 정말 헤어가 너무너무 중요해, 메이크업이 너무너무 중요해 라고 하시면 이렇게 변형 출장을 신청을 하시면 헤어 메이크업을 하시는 그 실장님들이 가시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하고 구체적으로 고객님과 상의를 나누고 진행이 가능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완성도가 더 높을 수밖에 없고 원하시는 스타일 구현이 훨씬 더 높게 잘 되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엔 정말 헤어 메이크업 중요하신 분들이 많아서 새로 생긴 그런 신청 상품 중에 하나인 건데, 그래서 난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헤어 메이크업 팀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변형 출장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헤어 변형이나 뭐 메이크업이나 세수를 할 수 있거나 뭐 이렇게 전기를 쓸 수 있는 곳이면 훨씬 더 좋겠지만, 그게 아니면 그 안에서 가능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저희가 진행을 도와드리고, 구체적인 거는 어쨌든 문의 주시면 저희가 내용 정리해가지고 한 번 더 보내드리기는 할 텐데요. 담당자가 하는 역할에 대한 차이이기 때문에 그 헤어 변형, 메이크업 변형을 원하신다면 우리 팀에서 헬퍼님들이 아닌 우리 실장님들이 직접 나가신다. 그렇기 때문에 헬퍼님과는 완전 다른 개념. 그래서 온전히 헤어 메이크업만 신경 써서 해주시는 거죠. 왜 잡지 촬영 가면은 헤어 메이크업 담당자들이 이렇게 계속 계속 케어하고 스타일 변형하는 것처럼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즐기는 마음, 헤어 컬러 추천 컬러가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어떤 컬러를 꼭 하세요 라기보다는 밝은 갈색이 가장 사진에 예쁘게 나온다 라는 말을 한 제가 한 재작년부터 했던 것 같긴 한데 <laughs> 그 우리 원장님, 헤어 메이크업 원장님이나 뭐 이렇게 작가님들이나 많이 사진에 담긴 내용을 보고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전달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밝은 갈색이 사진에 가장 예쁘게 나오는 컬러라고는 합니다. 그래서 너무 다크하지 않게 그리고 너무 밝지 않게 하시는 게 좋기는 한데, 요즘엔 뭐 사실 개인 만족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스타일로 연출해 오시면 거기에 맞게 고객님한테 맞춰서 예쁘게 촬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머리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머리가 있다면 사실은 좀 기르시거나 넘기셔도 될 정도로 좀 해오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전 무조건 앞머리가 있어야 돼요 라고 하시면 아무래도 촬영이 조금 쉽지 않을 수는 있어요. 바람이 그 어떤 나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나의 막 머리를 헤집어 놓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앞머리가 있으면 불편하실 수 있어서 좀 기를 수 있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생각하는 것보다 막 스프레이도 진짜 많이 뿌리거든요. 그래도 고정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서 가능하면 조금 길러 오신다거나 넘기는 스타일로 좀 헤어 스타일을 좀 고민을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헤어 기장이 짧은 편인데 헤어피스 할 수 있을까요? 헤어피스는 당연히 할 수는 있는데 어느 정도 기장감인가에 따라 좀 다르고 헤어 컬러에 따라서 헤어피스가 어떤 걸 해야 되는지는 상담이 필요하기 때문에 헤어피스 고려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안내 드리고, 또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면 저희 헤어 메이크업 팀 우리 실장님들한테 전달해가지고 해피콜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푼 머리로 촬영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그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에 있어서 전 거의 대부분 가능은 하다고 말씀을 드리지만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긴 하는 것 같아요. 푼머리 좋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내 앞머리도 사정없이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제주의 바람이기 때문에 어, 푼머리라면 난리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불지 않은 공간에서 촬영이라면 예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첫 스타트에서 그렇게 하셨다가 바로 이제 포니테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기는 한데, 그런 제약만 없다면 뭐 푼머리로 시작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laughs> 피팅할 때 헤어 상담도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어렵습니다. 저희가 피팅 때는 온전히 피팅만 하고 헤어 메이크업은 별도로 이제 만나서 대면에서 뭐 상담을 하거나 미팅을 하지는 않아서 헤어 메이크업 관련해가지고 좀 고민이 많으시다거나 이야기를 좀 구체적으로 미리 나누고 싶다고 하시면 상담팀에 말씀 주시면 저희가 헤어 메이크업 팁 전달해가지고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행사 당일날에도 자, 시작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하는 게 아니라 고객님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시는지, 어떤 컬러는 좀 싫으신지, 어떤 컬러는 좋으신지 이거 이야기 나누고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너무너무 하고 싶은 스타일, 그리고 난 이건 정말 정말 너무 내가 원하지 않은 스타일, 이렇게 두 가지 사진을 준비해 오셔가지고 보여주시면 그거 보고도 아, 우리 신부님은 이런 스타일을 선호하시는구나, 우리 신랑님은 이런 스타일을 선호하시는구나, 이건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 라고 보고 설명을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만 미리 준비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피팅 시 헤어 상담 별도로 진행이 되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패키지에 생화 헤어 장식 서비스가 있는데 생화 부케 신청하면 생화 헤어 장식 제공과의 차이점이 뭔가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자, 우리 제휴 고객님들 이나 혹은 제휴가 아니더라도 저희를 이제 패키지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저희가 생화 헤어 장식을 서비스로 해드리잖아요. 그런데 이건 말 그대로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떤 컬러나 꽃이나 이런 걸 선택하실 수는 없어요. 당일날 가장 좋은 컨디션의 꽃들을 저희가 준비를 해놓고 고객님 스타일에 맞춰서 연출을 예쁘게 해드리긴 합니다. 그런데 부케를 신청해서 같이 오는 꽃들은 부케랑 같은 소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훨씬 통일감이 있겠죠. 그래서 훨씬 더 깔끔하게, 그리고 사진에서도 그 컬러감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잘 담길 수 있어서 그런 전반적인 스타일을 생각을 하신다면 이제 부케랑 같은 소재로 이제 저희가 연출을 해드리고요. 부케를 따로 안 하셔도 어 저희 헤어 메이크업 팀에서 서비스로 해드리니까 그런 두 차이점, 어떤 선택지가 없고 이제 나한테 맞는 스타일로 연출을 받는 것과 부케와 동일한 소재의 아이들이 준비돼서 와서 나를 예쁘게 꾸며준다는 거, 뭐 그렇게 두 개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고요. 생화 부케 샵은 저희는 소피토 제주와 함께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약 시 부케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전달을 해요. 소피토 제주에. 그래서 소피토 제주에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연락하셔가지고 상담 나누고 이제 부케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화 부케 색상이랑 꽃 고를 수 있나요? 어느 정도 컬러감은 고르실 수는 있는데 완전 어떤 소재, 무조건 이 소재라고 하시면 제주도에서 가능하면은 뭐 진행을 해주시겠지만 불가할 경우도 있어요. 제주는 육지랑 달라서 소재가 막 너무 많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혹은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자세한 부분, 꽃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잘 준비를 하고 싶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이제 저희 소피토 제주에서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신청 시 말씀 주세요. 생화 부케는 제가 직접 픽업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저희가 나가시기 전에 샵에 헤어 메이크업 하시는 곳에 저희가 배달을 해드리기 때문에 거기서 고객님 존함 확인하시고 잘 픽업해서 가져가시면 돼요. 그래서 따로 고객님께서 픽업은 안 하셔도 되고요. 다만 그건 있어요. 어, 저는 여기 말고 따로 뭐 제가 준비를 해왔다거나 혹은 다른 곳에서 부케를 준비를 했어요 라는 고객님들도 계시는데 그래도 돼요. 그래도 되는데 보관 공간이 없기 때문에 시간 맞춰서 부르시거나 아니면은 미리 오시면 그 꽃이 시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좀 미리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부분은 정말 후루룩 갔죠. 뭐 헤어, 생화, 헤어 장식, 뭐 헤어 메이크업 뭐 이런 부분도 후루룩 갔는데 요렇게 어, 오드리 테일러의 종합편 벌써 다 끝났어요. 생각보다 좀 빠르네요. 끝나고 보니까. <laughs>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이랑 부케까지 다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항상 끝나고 나면 또 생각이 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또 추가적인 내용들이 있으면 제가 또 만들어가지고 정말 이번에 늦지 않게 함께 보너스 영상 있게 되면, 어, 생기게 되면 정리해가지고 꼭 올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은 정말 꼭 참고하시면 좋은 내용들이기 때문에 조금 다소 내용이 길더라도 꼭꼭 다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벌써 마무리인데요. 종합편이라서 오늘은 피팅, 그리고 헬퍼님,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부케까지 쫙 한 번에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은 상담팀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릴 거고요. 아무래도 촬영이 시작되는 시즌이다 보니 저희는 사실 일, 이월에도 계속 바쁘기는 했지만 답변이 정말 카톡이나 카톡 플러스 최대한 빨리 나간다고 하지만 그게 조금씩 늦어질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문의 주신 그 날 안에는 어떻게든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가지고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답변이 지체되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잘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 문의 주시고, 그리고 오드리 테일러의 자랑이 뭡니까? 바로 라이브 방송 아니겠습니까? 인스타 라이브 방송 라방인데, 라방은 별도로 재방송을 하거나 저희가 저장해 놓지는 않기 때문에 그 공지가 뜨면 가능하시다면 좀 늦은 시간에 하긴 하지만 꼭 함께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드레스 신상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뭐 제가 유튜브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유튜브 영상으로도 이렇게 찍기는 하지만 그때그때 드레스를 보면서 원장님의 꿀팁, 그리고 저의 그런 어떤 뭐 요란스러운 반응이나 <laughs> 드레스에 대한 디테일을 조금 더 현장감 있게 볼 수 있는 게 바로 인스타 라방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우리 고객님들이 계시다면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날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스타 라방도 꼭 같이 참여를 해서 신상도 보시고 이 드레스는 어떻게 입으면 좋은지에 대한 꿀팁들도 많이 알아가시고요. 드레스를 보면, 인스타에서 드레스를 보시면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각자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 이런 스타일도 있구나, 오드리 테일러는 되게 다양한 스타일이 있고 이거를 어떻게 입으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구나 라는 것들을 꼭 한번 같이 함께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히려 좀 뭐랄까요, 촬영 전에 그 라방을 보면 걱정보다는 좀 더 기대가 되고 준비하는 기간에 더 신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분들을 느끼시길 바라면서 드디어 따뜻한 봄이 이제 오고 있는데 모두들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루하루 보내시고 촬영날 행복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긴 내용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이 생기거나 또 재밌는 내용들이 있으면 진짜 늦지 않게 잘 준비해서 유튜브에도 공개하고 인스타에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드리 테일러의 인스타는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공식 계정이 있고요. 제가 운영하는 데일리 계정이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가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현장의 사진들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공지를 조금 더 빨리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팔로우 하셔가지고 어, 알람 설정 해주시고 내용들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최대한 잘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두서없고 장황해진 내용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걸러서 잘 들어주시고요.
<laughs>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진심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예쁘게 진행해 드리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제주도 방문해 주시고 오드리테일러 오셔가지고 예쁘게 준비하셔서 촬영 의미 있는 시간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늦지 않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은 얼마든지 물어보세요, 여러분. 오드리테일러, 카톡, 카톡 플러스 다 문의 주시면 돼요. 카톡 플러스가 제일 빠르니까 카톡 플러스로 메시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자세한 거는 다시 자막으로 한 번 더 남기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laughs>